미가는 이사야 선지자 그리고 호세아 선지자와 동시대의 사람입니다. 이때는 오늘 본문에서도 보다시피 이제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왕의 시대에 이렇게 활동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BC 약 750년경부터 해서 BC 686년 7년 그 근처까지 이렇게 활동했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런데 이 시대에는 이제 앗수르가 고대 근동을 갖다가 점령해 나가는 그 세력을 갖다가 한참 팽창해 나가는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이 남유다도 그렇고 북이스라엘도 그렇고 항상 이 앗수르의 위협 앞에서 이제 우리 하나님을 갖다가 더 의지할 것이냐 아니면 세상을 더 의지할 것이냐 하는 그런 기로에 서 있곤 했던 것을 보게 돼요. 그 믿음을 갖다가 이제 앗수르의 그런 환란, 그런 위협 가운데에서 증거해야 되는 그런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시대에는 또 종교적으로 매우 혼탁해서 말씀이 거의 희미한 그러한 시대였기 때문에 백성들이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를 못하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주변 민족들의 그 우상을 받아들여서 또한 우상을 한편으로는 더불어서 섬기는 그러한 모습들을 갖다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 나아가서 예배를 드리고 또 가나안 땅 곳곳에 세워져 있는 그런 산당 속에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했지만은 실은 우리 하나님을 갖다가 알지도 못하고 우리 하나님을 깨닫지도 못하던 그들의 모습을 갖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리 하나님의 존재를 갖다가 거의 믿지를 않았어요. 우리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에 대해서 믿지를 않았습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를 잘 알지를 못했기 때문에 자신들에게 어떤 풍년을 준다거나 아니면 자신들에게 복을 주는 그러한 신을 갖다가 이제 섬기는 데 있어서 우리 하나님을 갖다가 섬기고 높이고 의지하는 대신에 그 이방신, 이방의 우상들을 갖다가 들여와서 이렇게 섬겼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은 어떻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이 세상 이 온 우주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그 지으신 이 모든 것들을 그 뜻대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러한 분이 아니십니까? 복을 주셔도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풍년을 주셔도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재해를 주셔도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갖다가 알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들의 그 부패하고 그 타락한 욕심을 쫓아서 이제 그 이방의 그 우상을 들여와 가지고 하나님보다도 오히려 그 우상을 갖다가 더 섬기고 더 높이고 이렇게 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는 전혀 우리 하나님께서 뜻하신 일도 아니었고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러한 일도 아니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출애굽, 그 애굽 땅에서 구원해 내실 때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삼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삼아서 그 백성들이, 그 자녀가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직 우리 하나님만을 섬기고 우리 하나님만을 높이고 또 우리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했었던 것인데, 우리 하나님의 기대와 우리 하나님의 이런 바람과는 상관이 없이 오직 그 부패하고 타락한 그 욕심, 그 탐욕만을 쫓아서 그렇게 나아갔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분노를 사고 우리 하나님의 진노를 샀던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수많은 선지자들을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보내시고 이제 그 죄를 갖다가 선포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이렇게 권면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제 그 죄악된 길에서 벗어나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것이 생명의 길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아가서 누차 선포하게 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악해서 패역해서 결코 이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그 뜻을 쫓아서 행하고 또 나아갔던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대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죄악을 선포하시면서 또 심판을 선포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살다가는 이제 이방 민족의 침입을 받고 포로서 끌려가게 될 것이고 또 멸망당하게 될 것을 갖다가 선포하게 하셨어요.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서는 우리 하나님께서 그 조상들에게 주셨던 언약대로 다시금 이스라엘 민족이 회복되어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을 또한 선포하게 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장차 그 메시아 시대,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 독생자 메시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실 그 구원의 모습을 이 세상 역사를 통해서 그대로 그려나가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모든 선지서 속에서 그러하듯이 이 미가서에서도 원근 동시적인 예언 방법이 이제 사용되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더 기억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이 원근 동시적 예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근 동시적인 예언 방법이 무엇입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제 세상 종말의 때에 관한 예언을 갖다가 말씀하시면서 이 원근 동시적인 예언 방법을 사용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저쪽 마태복음 24장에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세상 종말의 때에 어떤 일이 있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을 갖다 선포하고 계십니다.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이제 활동하게 될 것이며, 또 온갖 전쟁이 끊이지 아니할 것이며, 또 배도하는 무리가 나타나게 될 것이며, 재난, 재해, 이러한 것들이 일어나게 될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이러한 예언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또 성취가 되어졌습니까? 1차적으로는 AD 70년 로마 디도 장군에 의해서 우리 예수님의 선포 말씀 그대로 이렇게 성취가 되어졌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성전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아니하고 몽땅 파멸되고 회파되어졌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궁극적으로는 우리 예수님의 이러한 세상 종말에 관한 선포는 지금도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고, 또 말세 지말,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시는 그때가 다가올수록 더욱더 적그리스도의 활동은 더욱더 심화되고 더욱더 많은 재난과 많은 전쟁이 또 많은 핍박과 많은 박해가 이렇게 있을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이 세상 종말에 관한 예언 선고는 장차 세상 우리 예수님께서 임하시는 그때에 온전하게 이렇게 다 모두 다 성취가 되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1차적으로 AD 70년 로마 디도 장군에 의해서 이 성취가 되어졌던 이 예언, 이 예언이 무엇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 예언은 어떻게 보면 세상 종말에 관한 예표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상 종말에 있게 될 모든 사건들을 갖다가 장차 확실히 일어나리라고, 틀림없이 일어나리라고 보증해주고 있는 그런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원근 통시적인 그런 예언 방법을 갖다가 사용해서 누린 그런 효과라고 할 수가 있어요. 곧 원근 통시적인 예언 방법이라고 하는 건 뭐냐? 우리가 도화지에다가 이제 그림을 그려나갑니다. 그러면은 가까운 곳에 있는 산, 가령 풍경화를 그린다고 해봅시다. 그럼 가까운 곳에 있는 산, 좀 더 멀리 있는 산, 더 멀리 있는 산을 갖다가 한 도화지 위에다가 그대로 그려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까이에 있는 산은 어떻게 그립니까? 좀 더 크게, 그리고 좀 더 진하게 이렇게 그려지고, 그 다음 멀리 있는 산은 좀 더 작게, 좀 더 옅게 해서 이렇게 원근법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려나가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렇듯이 이 원근통시적인 예언 방법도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그 자리에 서셔서 장래 세상 역사를 갖다가 한눈에 바라보시고 어떻습니까? 한 본문 속에서 그것을 갖다가 그대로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가까이에 일어날 사건과 그 뒤에 일어날 사건들을 갖다가 마치 한 도화지 속에 그려내듯이 한 본문 속에서 그와 같이 그려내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 일어나는 사건은 뒤에 일어나는 사건을 예표함과 동시에 뒤에 일어나는 사건을 갖다 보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언이 선포되어졌을 때 앞쪽에서 성취가 되어졌다는 것은 그 뒤쪽에 있는 예언들이 성취가 되어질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것 아닙니까? 1차 예언이 성취가 되어지고 2차 예언이 성취가 되어졌을 때 그 뒤에 뒤에 있는 사건들은 더 많은 성취가 될 가능성을 갖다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근통시적인 이 예언 방법은 앞에 있는 예언을 갖다가 성취하게 됨으로써 그 뒤에 나타나게 되는 그런 사건들을 갖다가 보증해주고 있고 예표하는 그런 사건으로서 이렇게 쓰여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선지자들은 바로 이와 같은 원근 통시적인 예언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모든 선지서 속에서 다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곧 어떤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죄악으로 인해서 우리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바벨론 땅의 포로로서 끌려가고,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그 바벨론 땅의 포로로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그 가나안 땅으로 되돌아오게 되는 것.
이것이 1차적인 모형입니다. 모든 선지자들이 그와 같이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차 바벨론 땅에 포로로 끌려갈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심으로 해서 때가 되면은 다시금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런데 이 회복의 예언 속에는 어떠한 것이 있습니까? 장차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보내시는 메시아, 그 메시아를 통한 하나님 백성들의 회복을 갖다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메시아가 어떠한 시대가 될 것인지를 갖다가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곧 이 원근 통시적인 예언 방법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장차 이 땅 가운데 오시는 그 메시아, 또 그 메시아 시대에 관한 모든 사건들을 그와 같이 이제 선포하시고 그려나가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미가야 선지, 이제 미가야서 속에서도 바로 이러한 원근 통시적인 예언 방법이 그대로 이렇게 사용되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본문을 갖다가 강해 나가면서 그런 적용들은 얼마든지 이렇게 찾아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결국 바벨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땅에 포로로서 끌려가게 하시고 그 땅 가운데서 다시 이렇게 회복시키는 이 그림은 장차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 메시아를 통한 그 구원의 모습을 갖다가 모형적으로 보여주고 있고 나타내어주고 있는 것입니다.